멤버들을 악기에 비유한다면 일단 순일 씨는 아쟁, 아쟁 이분 있잖아요. 아쟁. 용인 씨는 드릴. <laughs> 요렇게. 내가 비교했지만 참 적절하지 않았나.
일단 용인 씨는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기차 화통 삶아 먹은 것도 <laughs> 그런 느낌. 맨날 그래서 저희가 용인 씨가 뭘 하다가 이렇게 같이 노래하다가 용인 씨가 어 이걸 하면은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그 연주자분들이 아무것도 안 들린대요. 많은 연주자분들도 저나 뭐 현아나 다 용인 씨 소리를 꺼놓아요. 그래서 악기라기보단 악기 중에 진짜 소리 큰 악기가 뭐가 있을까요? 그냥 진짜 그냥 큰 악기는 다 용인 씨인 것 같아요. 현아 씨 악기에 비유하면 뭐가 있을까요? 피아노? 피아노. 그 음역대가 폭이 굉장히 넓어요. 저음도 되게 잘 되시고 그 레인지가 탄탄하다고 해야 되죠. 그러니까 뭔가 피아노 음계처럼 이렇게 아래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고 어떤 그런 거를 따졌을 때는 저는 약간 현아 씨는 약간 피아노 느낌이 나지 않나.
일단 순일 씨 같은 경우는 조금 보고 있어요 누가? 자꾸 저쪽을 보시길래. <laughs> 순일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발라드나 이렇게 잔잔한 노래를 부를 때는 약간 좀 이렇게 아무래도 하이 파트가 많다 보니까 남자들이 내기 되게 힘든 음역대를 이렇게 순일 씨가 내잖아요. 그래서 바이올린 같은 느낌이고, 현아 씨는 사실 그 낼 수 있는 어떤 음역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되게 모든 악기를 다 소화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약간 저의 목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악기가 있을까요? 이렇게 섹시한 악기가 있나?